믿고 만나는 중고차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될 차량입니다. 자, 신차 같은 중고차이고요. 자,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도 인기 많은 바로 경차 올뉴모닝 되겠습니다. 자, JA 럭셔리 등급의 차량인데, 자, 이 차량에는 많은 옵션 사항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럭셔리 등급에 지금 보니까요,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 스마트 내비게이션, 4단 자동 변속기까지 무려 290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990만 원에 나와 있고요. 자, 2018년 4월에 등록된 3만 5천밖에 안 탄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무려 2018년도 4월에 등록된 올뉴모닝 JA 같은 경우에는요, 생각보다 연비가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20%가량 up되어 있는데요. 한 17km, 복합 연비 17km까지 나오는 차량이라고 하네요. 함께 보시죠. 자, 풍부한 옵션 사양, 전방 추돌 방지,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크루즈 컨트롤, 운전자 편의사항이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앞쪽 스타일, 프로젝션 헤드램프, LED DRL, LED positioning 램프, 방향 지시등, LED repeater, outside mirror, LED rear combination 램프, 프로젝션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스타일이 되어 있다 보니까요, 지금 보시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한 느낌의 오포크 형태, 그리고 안에 있는 캘리퍼도 있네요. 캘리퍼도 있고요. 자, 1950 GR 15인치 인치 up되어 있습니다. 트레드 같은 경우 많이 안 남아 있어요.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뒤쪽도 하이 글로시한 느낌과 양쪽 귀 느낌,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가 지금 눈에 보이고 있고요. 자, 경차의 거의 아이돌이죠. 엄청 잘 팔리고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자, 6대4로 폴딩 시에는 좀 더 깊숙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을 봤을 때요. 뒤쪽도 시트가 지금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보이실 만큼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어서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 supervision cluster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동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로 들어가 있고, 지금 아래쪽에 있는 이 브레이크 페달도 메탈로 들어가 있어요. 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 사항이 워낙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앞쪽에 보시면 클러스터도 35,131km를 지금 탔다고 나와 있습니다. 많이 안 탔죠? 자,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8인치 정도 되는 터치스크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깨끗한 내비고요. 엄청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수동 형태로 되어 있지만 아주 깔끔한 형태로 세차 냄새가 나네요. 자, USB 포트 12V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변속기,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와 아주 심플하고 예쁜 디자인을 지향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거울도 원래 이렇게 옵션이 많이 없으면 거울도 없는데 옵션 거울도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가 매우 깨끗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발 매트도 그렇고요. 거의 사용감이 없는 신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올뉴모닝입니다. 자, 앞쪽에서 보셨다시피 스타일 등급이 추가되어 있어서 이 LED가 너무나 멋스러운 차량인데요. 자, 올뉴모닝 JA 럭셔리 등급에 200만 원이 훨씬 넘은 많은 옵션사항, 풍부한 옵션사항이 같이 들어가 있는 올뉴모닝 보셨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이 지금 990만 원에 나와 있고요. 완전 연식 대비 키로수도 그렇게 많지 않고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죠. 자, 위쪽에 있는 차주분 번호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